됐다. 엄마 찍고 있어.
조금 저기 환한 데 가서.
아유, 추워.
나 안 뭉쳐.
왜 그럴까?
이게 잘 뭉치는 눈이 있어, 안 뭉치는 눈이.
뭉치는 눈이 아니야.
그 이제 굴려. 그 정도에서 뭐 굴리면 돼. 굴리라고. 그러니까. 굴리면 이제, 굴러간다니까? 그렇지. 굴려, 굴려.
나는 발자국을 만들게.
응, 그래. 우와, 신난다, 여운이. 눈이다, 눈.
발자국이다. 아빠 조심해.
어우, 추워.
너무 춥다, 저기.
추워?
나는 여기
어, 그래.
나는 여기.
응.